안녕하세요. 롸이더 TV입니다. 오늘은 지난 연말에 만난 제 친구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요. 이 친구가 이제 서울대를 나온 친구인데, 정말 강성 좌파였거든요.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좌파였던 친구였는데, 내 친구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이 친구가 제 고등학교 때부터 친구인데, 정말 강성 좌파였어요. 20대 대학생 시절에는 아주 엄청난 좌파였고요. 뭔가 사회 정의 이런 쪽에 굉장히 심취해 있던, 그리고 부조리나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강한 반발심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었어요. 군대도 남자는 병역비리나 이런 정치인들을 비판하면서 자기 본인은 해병대를 또 다녀오고, 아무튼 약간 그런 열혈? 그런 파였습니다. 한 일례를 하나 들자면, 저희들 친구들끼리 이제 직장 다니던 시절에 이제 모여서 모임을 좀 가질 때였는데, 어떤 친구 차였어요. 친구 차를 타고 이동하던 과정에서 우연히 이제 노무현 탄핵 관련 이슈가 그때 당시에 좀 핫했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들을 좀 하고 있었어요. 그때 유행하던 유행어들이 있었는데 친구들끼리 이게 다 노무현 때문이다 이러면서 이제 재밌게 막 농담하면서 막 웃고 차에서 가고 있던 중인데, 이 친구가 운전을 하고 있었거든요. 이 친구 차에서 갑자기 차를 딱 세우더니 욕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얼굴을 봤는데 정말 정색을 하면서 화를 내고 있더라고요. 아무도 안 도와주는데 그 상황에서 도대체 노무현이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냐, 니들 그따위 소리 하지 마라 하면서 욕을 하는데, 분위기가 정말 개뻘쭘해졌습니다. 그때 당시 한 여섯, 일곱 명 여기 차에 낑겨 타고 가고 있었는데, 분위기가 정말 개뻘쭘했었어요. 그랬던 적이 있었고, 최근에도 그러니까 몇 년 전에도 이런 일도 있었어요. 이 친구가 이제 서울대 출신인데, 서울시 교육감이죠. 조희연이 웃기는 얘기를 한번 하게 되는데, 서울대를 폐지하고 전국에 있는 국공립대를 모두 한국대로 바꾸겠다, 이런 이야기들을 막 했어요. 그때 그 다음에 박원순이랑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같은 얘기들을 토스를 했죠. 결국 최근에는 이제 서울대를 제외한 나머지 대학교들이 통폐합을 하는 것으로 하면서 이제 부산대에서 난리가 난 걸로 알고 있는데, 아무튼 재밌는 인간이에요, 이 인간도. 일례가 또 하나 있는데, 이 조희연이 들어온 다음에 이제 자사고 외고를 모두 다 폐지해버리겠다라고 또 선언을 했었죠. 근데 <laughs> 본인 자녀들은 또 귀족 학교라고 자기가 막 부르짖던 그 외고 나왔죠.
이거 보세요. 해명도 못하는, 아무튼 이런 양반인데, 아무튼 이 양반이 서울대 폐지하겠다 하니 소식이 그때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친구들 단톡방에다 이 얘기를 했었죠. 제 친구 들으라고 한번 비꼬는 얘기를 했죠. 너 학교 없어지겠다 야. 그랬더니 이제 학교도 없어지겠네 했더니 내용을 쓱 보고 오더니 진심으로, 이 친구 지금 뭐 비꼬는 게 아니라 진심이에요. 아, 잘 됐다고. 응? 교육제도가 아주 왜곡돼서 문제가 많았는데 올바르게 돌아갈 것 같다고 이런 소리를 하더라고요. 이게 이것도 한 3, 4년, 4년, 5년 된 것 같아요. 이것도. 아무튼 그런 친구였어요. 그런데 2016년도쯤이었을 거예요. 제가 이제 뭐 회사를 퇴사할 고려를 좀 하고 있을 때였고, 제 친구와 뭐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좀 나누던 때였는데, 갑자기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재테크 얘기를 좀 하다가 이때까지 이 친구가 아파트 3채 정도를 마련을 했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본인은 상가 투자도 좀 시작을 해볼까 한다 라면서 어떻게 하면 좋겠는지 뭐 이런 이야기들을 좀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잘 얘기하고 있다가 너무 웃겨서 한마디 했죠. 너가 생각하는 그 성향의 정치 성향과는 너무 안 맞는 거 아니냐, 네가 하는 행동이. 너는 건물주나 이런 것들을 가진 자로 보고 또 적폐로 보는 뭐 그런 스탠스 아니었냐, 뭐 이런 얘기를 농담 반 진담 반으로 했어요. 근데 그때 그 친구 말이 이거예요. 여전히 아무튼 자기는 좌파 성향인 건 맞는데 아무튼 자신의 정치 성향과 재테크는 좀 다른 문제 아니겠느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사실 납득은 안 갔어요, 저는. 근데 이 친구랑 그 정치 얘기를 좀 깊게 하게 되면 반드시 싸움이 나니까 굳이 뭐 들춰내고 뭐 굳이 이 친구의 성향에 대해서 뭐 저희가 태클 걸 필요는 없으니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무튼 뭐 그렇게 얘기를 하길래 그렇구나 하고 넘어갔어요. 그랬던 적이 있었는데 바로 직전 연말 모임에서 이 친구가 표정이 별로 안 좋더라고요. 물어봤죠. 시세 좀 많이 올랐어? 하고 물어봤더니 갑자기 <laughs> 문재인 욕을 엄청나게 하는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저는 진짜 다른 애도 아니고 이 친구가 그렇게 얘기하니까 너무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제가 순간 잘못 들었나 생각이 들었을 정도로 그랬거든요. 그래서 야, 무슨 일인데 그래? 갑자기 너가 나한테 이런 얘기를 하니까 내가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했더니 사실은 아파트를 모두 정리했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아파트 정리해서 좋은 시세에 팔렸을 텐데 왜 갑자기 정치 성향이 바뀐 건지 무슨 일인지 왜 욕을 할까 하고 좀 사실 저도 궁금했어요. 근데 원인이 따로 있었습니다. 이 친구가 2017년에 파리 대책이 나올 때 우리 김현미찡 북엘 여신이라고 불리우는 김현미 장관이 살고 있지 않은 집들 모두 팔라고 하는 얘기를 듣고 제 친구가 정말 가지고 있던 아파트 세 채 중에 두 채를 다 팔아버린 거예요. 바로. 그때만 해도 아마 이 말을 철석까지 믿었던 것 같아요. 근데 우리 연말 모임할 때 봤더니 두 채가 모두 합쳐서 10억 이상이 상승을 한 겁니다. 그러니 아마 굉장히 화가 많이 났던 것 같아요. 화가 안 나겠어요. 지금도 물론 제 친구는 남들이 들으면 선망할 만한 아주 좋은 회사에 지금 현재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와이프도 아주 안정적인 공무원 생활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남들이 보면은 전형적인 중산층으로 볼 거예요. 꽤 부러워할 만한 중산층이죠. 10억은 아주 큰 돈이잖아요. 물론 요새 돈 가치가 많이 하락을 했지만 직장인들에게 있어서는, 그리고 저희는 다 제 친구들 모두 다 흙수저 출신들이기 때문에 집안의 자산이 원래부터 많다던가 이런 것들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돈은 굉장히 큰 돈에 속했죠. 속이 상할 만도 한 것 같아요. 아무튼 20대 대학생 시절부터 뼛속까지 좌파였던 제 친구는 지금은 현 정부의 위선과 부패에 아주 분노하는 친구가 됐어요. 그래서 지금도 최근에 이제 톡방에서 <laughs> 가끔 가다가 정치 얘기를 그렇게 많이 하진 않는데 저희 친구들은 이렇게 너무 재밌는 핫 이슈들이 요새 많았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이제 할 때마다 아주 영어로 C 그리고 <laughs> 숫자 8을 아주 그냥 남발을 하시더라고요. 말도 거의 안 하다가 갑자기 뜬금없이 던져요. 아무튼 굉장히 분노를 하고 있습니다, 제 친구는. 근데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떻게 보면은 이런 게 지금 좌파를 지지하는 사람들의 기본적인 성향들이 아닐까 저는 그런 생각들을 합니다. 그 사람들이 부르짖는 그 실체를 알 수 없는 정의, 그리고 모두가 공정한, 아무튼 너무 문재인이 말했던 것처럼 그런 이야기들을 하는 것, 그 슬로건들이 사실 어떻게 와닿는지 저는 모르겠지만 좌파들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아마 이렇게 두 가지 부류로 나눠서 그 말들을 추종하고 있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하나는 좌파들의 그런 주장들에 동조하면서 이익을 보던가, 아니면 뭐 그런 소설 속에 나올 만한 이야기들을 듣고 따르다 하더라도 뭔가 나에게 피해가 없던가, 그런 사람들은 아닐까 생각합니다. 지금 나한테 피해가 없으니까 저도 좋잖아요. 아주 좋은 단어들이잖아요. 과정은 뭐 공정할 것이며 결과는 과정은 평등할 것이며 결과는 공정할 것이라고 했죠. 뭐 이런 얘기를 한다거나, 뭐 정의로운 모두가 잘 사는 사람이 뭐 미래다, 뭐 아무튼 뭐 이 문재인 정권이 하는 그 무슨 추상적인 그런 엄청난 슬로건들 많지 않습니까? 아, 좋은 얘기들이잖아요, 다. 전에서 모두가 같이 뭐 가재 붕어로 살 수 있는 모두가 평등한 세상 아닙니까, 그게. 멋지죠. 그러니까 뭐 딱히 뭐 나의 이해관계에 얽히지 않은 사람들은 그래 멋진 말이네 하고 응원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사람들이 지금 제 친구가 정치 성향을 바꿨으니 줏대 없는 놈으로 지금 볼 것 같은데 과연 그런지 본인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해보시면 어떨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현재 본인은 좌파를 지지하면서 이득을 보고 있는 것은 아닌지, 아니면 아직 나에게 피해가 없으니까 저런 줏대 없는 인간들은 원래부터가 좌파가 아니고 그냥 이중인격자 또는 기회주의자였다, 뭐 이렇게 부르짖는 건 아닌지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해요. 뭐 흔히 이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뭐 격차가 없는 세상, 촛불의 혁명, 민주주의, 한민족, 우리 민족끼리 뭐 좋은 얘기들 많이 하죠. 지금 운동권 출신 그 청와대와 정치인들이 말하는 모두가 잘 사는 원칙이 살아있는 뭐 이런 얘기들, 아유 좋은 얘기들이잖아요. 그쵸? 근데 우리 그 좌파 지지자 여러분, 한번 가슴에 손을 얹고 본인 스스로에게, 여기선 악플 다셔도 돼요. 악플 다셔도 되고, 뭐 본인 스스로 저런 제 친구처럼 줏대 없는 인간이 되기 싫어하는 뭐 본인의 마음이죠. 그건 뭐 좋은데, 자, 격차 없는 세상을 위해서 본인 재산을 내놓을 의향 있으세요? 자주적인 생활을 위해서 본인과 최고 거래를 하고 있는 최고 우선순위 파트너들과 결별할 수 있으세요? 촛불의 혁명을 완성하기 위해서 본인은 모든 것을 내려놓을, 지금 직장도 그만두고 모든 것을 내려놓을 자신이 있으세요? 한민족을 위해서 본인 모든 집과 열심히 모아온 돈을 내놓을 의향이 있으신지, 모두가 잘 살기 위해서 말이죠. 한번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혹시 지금 나한테 피해가 없으니까 저런 사기꾼들의 감언이설에 별 의미 없이 별 생각 없이 편승하는 것은 아닌지 한번 스스로에게 한번 되물어보는 게 어떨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제 친구는 저는 깊은 생각이 없었다. 그동안 정의란 이름에 혹해 깊은 생각 없이 살았던 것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게 저는 잘못이라는 것은 아니에요. 근데 현실은 냉철하게 판단할 필요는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두 사기꾼들의 농락에서 그리고 속아 넘어가지 않고 그리고 성숙해 갈 수 있도록 우리 사회가 그렇게 돼야 더 이상 저런 사기꾼들이 만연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